가평여행 출발! 네, 여행 가려고 시나몬롤 목베개도 샀어요. 존댓말 해야 되나? 오늘 착장 보여주고 싶은데 이따 나가서 도착하면 착장 보여줄게요. 좀 귀엽게 입었어. 아닌가? 시크하게 입었어. 머리핀도 달았고 옆에 낑깡이가 운전 중. 와, 진짜 예쁘다. 오늘 날씨 여행 가기 너무 좋아. 애 자? 2%다. 2% 사줄까?
프로?
어. 이따 장 볼 때 아니면 큰 거 살까?
그게 낫지 않을까?
나
너 먹을 것만 사.
물.
물 있어?
아니 무슨 혼자서 1,100원씩 해. 미쳤나?
뭐야,
소세지 있어요? 계란 사줄까? 너 계란 좋아하잖아.
나 먹고 싶지 않아. 귀찮아.
야, 구슬 아이스크림 사. 아, 너 운전해야지.
하지 마.
그치, 맛있겠지.
<laughs> 아니, 어떻게 먹어?
사줄까? 먹을래?
<laughs>
<laughs> 차 세워놓고 먹어야지 뭐.
먹을 방법이 없다. 소시지를 몇 개 산 거야?
아니 근데 소세지 개맛있어. 야, 휴게소 재밌다. 우리 집에 갈 때 들리자.
휴게소는 좀 느긋하게 구경하는 맛이 있어야지.
맞아. 지금 너무 촉박해 우리. 선글라스 줄까? 거야.
핫걸.
핫걸. 핫걸 치고 너무 머리가 산발이야.
한발 핫걸.
이거 뭔데? 이거 뭔데? <laughs>
한발 핫걸.
몰라. 우리 차 어딨어?
저 앞에 거기 큰 아저씨 시간 있어요?
없는데요? 저희 지각이거든요.
아껴 쓰지 마. 아, 맞아. 아, 맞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그렇게 지각 아니야. 어차피 다 모일 시간에 모이는 거니까.
그건 그래. 우리 그렇게 지각 아니야.
그러니까. 미리 가지 못할 뿐이지. 미리 가려다가.
우리 그거 해야 돼요. 주유.
그래, 취하자.
자동차가 배고프대요?
오, 나림씨의 선글라스. 굉장히 마음에 드는군요.
어? 아?
어?
<laughs>
<laughs> 낑깡이 주유 중. 뭔가 잘 안 돼서 지나가시던 아저씨가 도와주시고 계시다. 친절하시고. 나는 별로 쓸모가 없고 차 안에만 있다. 그냥 나는 낑깡이 선글라스 도둑질만 했다. 땡땡.
빠빠빠람빠.
맥도날드 가고 싶니? <laughs> 아까부터 그 노래만 불러. 네, 쭈꾸미 집 가평 도착했고요.
나 진짜 깜짝 놀랐어.
토할 것 같고요. 살려주세요.
배고파서.
안녕, 얘들아. 짠, 친구 달래입니다.
선생님 이거 맞아요? 이러면서.
풍경이 굉장히 예뻐요. 여기 또박이 불 쭈꾸미 집이래요. 맛있겠지요? 맛있겠지요?
이렇게 찍는 게 맞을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너무너무 맛있겠다. 귀여운 종이컵. 귀여운 이나림 손가락.
도라에몽손.
도라에몽 손. 나 닭손.
도라에몽손이에요.
닭발.
해다냐니까 왜 버섯 캐고 있어?
아, 피크민 하는 사람들. 피크민 깔까? 그냥 조금만 걸어도 돼.
예.
예. 예. 지금 벌써 2명 낙오되고 6명이서 쭈꾸미 지붕.
어쩔 수 없어.
그렇게 됐다. 어쩔 수 없다.
그냥 고요 키가 아 나이스 고요 이러면서. 아니 진짜 그 누구지?
아, 귤 냄새나.
막 다 다이아 마스터 이런 사람들이랑 하는데 두 명이
아니야. 귤 냄새 나지 않아?
나 향수도 자두 뿌렸어.
귤 냄새나.
왜? 왜?
아니, 얘 몸에서 자꾸 귤 냄새가 나.
자두 뿌렸다고, 자두.
아, 내 거잖아. 내 핸드폰이잖아. <laughs> 아, 니 준 게 아니라 니 도라에몽 주머니에 넣은 거라고.
줬잖아. 형 봐.
<laughs> 아, 내 거라고.
잘 가질게.
내 개머리도 보여줄게.
아니, 하나 가질 거야.
아, 우리 태미의 야, 영상 하나에 나림이라 불렀다, 태미라 불렀다, 낑가라 불렀다.
중고나라에 팔 거라고.
나 이름이 몇 개야? <laughs> 나 이름이 몇 개냐고.
내 친구.
야.
아, 귀여워. 태미의 여행메이트예요.
개구쟁. 이름은 하나인데 별명은 여러 개.
태미는 저의 여행메이트입니다. 농사 굉장히 튼실하게 지으셨네.
고추도 근데 안 따. 왜 안 땄지?
그러니까 다 수확할 때가 됐는데?
다 수확할 때가 됐는데 수확하질 않았어.
다 되게 좋아 보인다. 아, 저기 식당에서 쓰는 건가? 너무 맛있었어. 산책로도 있고. 맞겠지? 산책로? 소나무도 멋있는데요. 야, 거미줄도 튼튼해 여긴?
저기 보이는 저 갈색 저거 보이죠?
네.
저거는 단풍이 아니야. 저건 뒤진 소나무야.
뭔데? 어, 마음 아파.
오, 야, 이쁘게 나온다.
그치.
아, 이쁘긴 하네.
저게 예쁘게 나온다가 아니라 예쁘다.
<laughs> 아, 야, 예뻐서 예쁘게 나오는구나. 야, 이쁘게 나와?
응, 잘 나오고 있어.
귀엽네.
그치, 귀엽지. 낙엽밟기. 너무 예쁘다. 아, 여기가 가평이구나.
여기 너무 예뻐. <laughs> 도망가는 거야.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많은 아이들. 많은 아이들. 많은 애들.
재밌었어, 얘들아.
날씨가 너무 좋아.
다음에 봐.
빠빠이.
안녕.
안녕.
자, 가평 북두칠성 비지칠에서 캠핑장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와, 저는 오늘 투어에 운전을 맡은 가이드입니다.
아!
쭉 보시면은 저기 잣나무 숲길 산책로예요.
네.
뉴진스가 아침 음식을 구하기 위해 저기까지 열심히 뛰어다녔죠.
와. 짜잔, 숙소 입성. 너무 귀여워. 좋은데? 냉장고 열어볼까? 비어있네요. 귀여워. 위베오베오스다. 아, 여기가 자는데. 침대 겁나 크다. 넷이서 잘 수 있겠다. 우리 애들 다 조그매가지고. 자는 공간은 2층에 따로 있고. 뭐야, 테라스 있어. 너무 좋아. 해먹 누워있을 수 있고. 너무 예쁘다. 창문으로 보이는 풍경. 이런 짜잘짜잘한 소품 디테일들이 너무 좋다. 사진 찍기 좋다. 생각보다 더 괜찮은데? 욕실 분위기가? 수건도 크다. 이게 펜션에 클럽이 있대. 근데 지금이 오후 4시거든요? 오후 4시에 클럽을 한다고 합니다. Hi! 뭐야! 와, 좋다! 잘 어울리는 걸. 장 보러 가기 싫다. <laughs> 쉬고 싶어!